어, 저는 옳다 그르다를 논하고 싶은 게 아니고 결과물을 가지고 논하고 싶은 거예요. 지금 이게 십일 미터, 십이 미터 이 한 동에 몇 개 땄습니까? 그게 결과물이잖아. 그리고 품질은 어떻냐? 어? 이런 부분들. 그런 부분을 가지고 이게 아, 기준이 안 맞다면 업을 시키자 이런 얘기인데, 그걸 하려면 하, 온도 관리, 환기 관리, 물 관리를 동반해야 된다 그런 얘기. 저건 또 뭐예요? 저 온실잖아, 온실. 그런 얘기가 하고 싶은 겁니다. 순도 이미 많고 순이 앞뒤로 나온단 말이잖아요. 이 온실 날아다니는구만. 음. 뭐 특별한 얘기가 하고 싶은 게 아니고, 아, 이 한동의 매출을 그리고 농민으로서의 품질을, 그거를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은 거지. 자, 근데 많은 얘기 했대도 저는 계속 얘기했어요. 비 안 오면, 바람 많이 안 불면 그냥 열어놔라고. 뭐, 어, 이십, 이십 도에 열어놔도 그게 뭐가 문제입니까? 문제가 안 된대도. 이거 벌써부터 급급하다. 구십이 퍼센트, 삼십이 도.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만들어 놓은 선이기 때문에 제가 그 선을 못 넘어요. 어? 왜? 여러분은 이미 <laughs> 나는 이렇게 해놓는다, 이게 정해졌으니까. 아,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스스로가 뛰어넘어야 돼요. 이상입니다. 현재 시간이 네 시거든요. 자, 이십사 도 나오죠. 지금 이 안에는 삼십사 도도 있는데 저는 온도가 잘못된 것 같고, 자, 여튼 중요한 건 밖에 이십사 도인데 막 패드는 닫혀 있어요. 이걸 제가 의아해 하는 거지. 아니, 배 대표 아무래도 이십오 도는 넘어야죠, 이렇게 표현한 분들이 계신데, 아, 순 보고 하는 거지. 순 보고. 순이 좋은데 저걸 어떻게 이십오 도까지 봅니까? 자, 이미 여긴 이십육 도 올라가네. 고정된 온도라면 여기는 삼십 도 되겠다. 자, 여튼 이런 얘기가 제가 엄청 하고 싶은 겁니다. 아니, 순이 잎이 크잖아. <laughs> 대가리가 굵어지잖아. 그러면 아, 환기를 해야 된대도 이거 안 하면 이, 이거 어떻게 잡을래 이거. 아니, 환기하는 게 이게 더 심해져요, 이렇게 얘기하는 분도 계시는 것 같은데, 하, 진짜 많이 생각해봐요. 삼십 도 나오겠다. 습도도 봐봐. 밖에 오십 퍼센트인데 여기, 여기도 잎은 얼룩이야, 잎은. 그죠? 잎은 얼룩인데 그나마 여긴 덧방이 되잖아, 그나마. 자, 참 이런 차이가 뭘까요? 어떤 데는 아예 덧방이 안 되는데 어떤 데는 덧방이 된다. 아, 이 차이도 결국은 뿌리의 차이입니다. 뿌리의 차이.
음. 자, 길이 또, 또 이 골마다 차이가 있네요. 얘는 그래도 좀 더 더 색깔이 진하네. 아, 참 이런 게 어렵다. 이걸 참 명확하게 답을 못 드리니까 이게 참 죄송스러운 것 같아요. 미량요소를 위로 옆면도 한 번씩 해봐요. 그것도 뭐 좋은 방법이니까. 어차피 미량요소 흡수가 덜 된다. 이것도 하나의 기준은 맞아요. 그러면 뭐 쳐야 되지 뭐. 그만큼 뿌리에서 어떤 기능이 덜 되는 거니까. 자, 뭐 약을 치든 뭘 하든 간에 한 번씩 더 쳐봐봐요. 자, 계속 아, 기준을 플러스 해야 돼. 무슨, 자, 여튼 하여튼 그래요. 이걸 제가 해답을 못 드리니까 참, 아, 입을 떼는 것도 참 죄송스럽다. 자, 여튼 좀 더 고민해 봅시다. 이상입니다. 큽니다. 하우스가 크면은 뿌리가 더 있습니다. 그럼 참외가 당연히 더 잘 달리겠죠. 쉽게 참외가 덜, 끌, 덜 끊긴다 이렇게 보면 돼. 뿌리가 더 있기 때문에 이 대가리가 좀 더 더 힘이 있다는 거지. 이해가 됩니까? 자, 그런 얘기. 근데 하우스가 큰데도 대가리 힘이 없다. 와, 그거는 물을 정말 아낀 겁니다. 이해가 되죠? 자, 그리고 신초는 항상 나와야 되고, 이제 굵기가 중요하다 이런 얘기. 자, 뭐 이 정도 굵기면은 괜찮고, 음, 그래도 나는 굵기가 좀 굵다 그러면 위로 피슬리면 한 번씩 쳐요. 그게 해답이다. 그리고 뭐 많이 따면 어쩔 수 없다. 뿌리 테두리 놉니다. 그건 어쩔 수 없어요. 많이 따는데 뭐. 저게 다시 회복이 되냐? 아니면 계속 그러냐? 와, 소복하다 소복해. 어우, 그죠? 소복하지 소복해. 참 이런 게 참 대단하다. 이게 요즘은 이산화탄소가 증가하기 때문에 이게 어쩔 수 없어. 자꾸 소복하게 달려, 소복하게. 자, 뭐 이것도 뭐 지나간다 보면 되고. 자, 결국은 뿌리지. 뿌리가 약해서 더 나타나는 현상. 그리고 뭐 계속 반복이지만 삽이 끼는 건 물 부족이에요. 저는 무조건 물 부족이야. 이건 뭐야? 이것도 뭐 지나가는 거고, 저것도 뭐 따지면 뭐 물이 안 맞는 거지 뭐. 자, 그렇게 계속 관찰하면 돼요. 자, 계산이 나와야 됩니다. 계산이. 자, 달리는 거 체크해야 되고, 이 대가리가 더 있으면 더 잘 달려. 그게 기준이야. 이상입니다.